자, 유하 포효테 떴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사기혼종 만레벨 리뷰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보시다시피 익룡 사기혼종이에요. 토너먼트 전설과 일반 전설의 조합이라서 유난히 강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녀석인데요. 이 녀석이 처음에 떡밥이 뿌려졌을 때 어떤 공룡 두 녀석이 재료가 될까 이런 많은 예측들이 오갔었는데 제가 이걸로 이벤트를 하나 했었죠. 아, 댓글이 정말 많은데 맞추신 분들도 진짜 많아요. 이번 이, 이벤트는 이미 잘목세스 같은 경우는 하나가 어, 답이 정해져 있었어. 답을 알려주기 시작했기 때문에 비교적 맞추기가 쉬웠지 않나 싶은데 그만큼 추첨하기가 좀 어렵네요. 이럴 때일수록 가장 먼저 댓글을 써주신 분 위주로 써야 할 것 같은데, 그리고 문화상품권을 걸었는데 이메일을 안 걸어주신 분이 많았어요. 그냥 맞추고 문상 딱히 필요 없어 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이메일을 적, 적으셨고 최대한 댓글을 일찍 쓰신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 많은 분들이 아, 댓글이 이백 개나 달릴 줄은 몰랐어요, 제가. 자, 어쨌든 새로운 신규 사기 혼종을 리뷰하기 앞서서 그 재료가 될, 될 잘목세스. 자, 요 녀석을 한번 보내줍시다. 고대 유럽의 신인 잘목시스의 이름을 딴 잘목세스는 루마니아에서 천팔백구십구 년에 발견되었습니다. 어떻게 오래전에 발견된 놈이었네? 두개골이 뾰족하고 부리가 좁은 것이 특징. 주로 낮게 자란 식물과 딸기를 먹고 삽니다. 어, 그 당시도 딸기가 있었구나. 크기는 삼 미터고 몸무게는 이백삼십 킬로그램. 흑곰, 수컷과 비슷한 덩치라고 하네요. 잘목세스는 몸집이 퉁퉁한데 실은 이족보행 초식공룡 중에는 작은 속에 해당한다는 사실. 자, 그리고 익룡의 대표적인 그 아이콘이라는 타이틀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혼종이 여태까지 없었는데 드디어 주인공이 돼버렸죠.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이 다른 익룡들과는 달리 유일하게 혼종이 없는 녀석이라서 되게 아쉬운 점이 많았었는데, 는 프테라노돈이 어디인지를 찾지를 못하겠다. 카프. 어, 여기 있네요. 만레벨 두 마리나 만들어놨었네. 자, 프테라노돈은 프테로닥틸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졌었다고 하고, 인제는 프테라노돈을 세 가지 종류로 만들었습니다. 쥬라기 월드용으로 만든 프테라노돈은 원래 종에 더 가깝고, 어, 날개를 펼친 날개 몸길이는 칠 점 팔에서 십 미터 정도, 어, 이름 뜻은 이빨 없는 날개라는 뜻이래요. 근데 사실 잘못된 이름. 프테라노돈은 이빨이 있거든요. 아, 이빨이 있는데, 어. 프테라노돈은 보시다시피 밸런스형이죠. 체력과 공격력 모두 어느 한쪽에 치우쳐지지 않은 밸런스형이고, 잘목세스는 죽창형입니다. 체력을 포기한 죽창이에요. 근데 요 둘이 융합을 하면은 과연 어떤 스펙의 사기혼종 익룡이 나올지. 자, 진화 들어갑니다. 일단 되게 색깔이 칙칙하고 밋밋해요. 두, 요 두 녀석의 모습을 보면은 프테라노돈 같이 화려하고, 잘목세스도 나름대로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밝은 빛에다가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반해서 혼종은 정작 어, 색깔이 좀 칙칙하네. 아, 첫 부화 잘모노돈이라고 하는 잘목세스와 프테라노돈의 이름을 조금 섞어서 어, 그렇게 지은, 지은 것 같은데, 왜 잘목이 아니라 잘모라고 해놨지? 뭔가 좀 허전한데? 잘목노돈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잘모노돈이 있네요. 일 레벨만 해도 어 뭐야, 일 레벨이 아까 프테라노돈 만레벨하고 비슷한데? 어, 공격력이 살짝 낮은 정도고, 십 레벨이 되면은 체력 이천삼백에 공격력 칠백이십삼, 십 레벨만 돼도 토너먼트 전설 만렙급입니다. 자, 가격을 한번 보자면은, 이야, 오만 오천오백 디엔에이. 이야, 그래도 다행인 거는 메트리아포돈보다는 저렴하다라는 점인데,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음, 잘모노돈이 체력이 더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쿨타임이 적은 메트리아포돈이 더 가성비가 좋다고는 할 수밖에 없어. 아, 만레벨 찍으려면은 잔뜩 질러야겠는데, 아, 만레벨을 찍기 위한 여덟 마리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얘네들을 여덟 마리 다 사왔냐고 디엔에이가 부족하기까지 해서 어, 남아있던 신생대나 그 수중 생물들을 팔아가면서까지 디엔에이를 보충했어요. 자, 이십 레벨을 찍어 보겠습니다. 음, 색깔이 부리가 안, 부리는 별로 차이가 없는데 볕 부분이 살짝 주황색으로 바뀌었네요. 이야, 좋았어. 이십 레벨이 되면은 체력 삼천구백에 공격력 천이백삼십팔. 이야, 쓸만한데 이십 레벨에 아, 아주 괜찮은 스펙을 가졌습니다. 삼십 레벨이 되면은 체력 육천을 찍었고 공격력도 거의 천구백입니다. 천팔백팔십팔. 이야, 삼십 레벨. 삼십, 삼십 레벨이 되면은, 음, 거의 거진 인도미누스 렉스 만렙급의 스펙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좋았어. 자, 만렙 들어갑니다. 이야, 만렙. 볕이 갑자기 프테라노돈처럼 길어졌죠? 그리고 색깔도 좀 다양해졌어, 확실히. 어? 뭐야, 씨. 아, 이놈의 오류 진짜 이거 언제 고치지? 응? 뭐야? 아까 내가 한 요만큼 하지 않았나? 아, 뭐야, 다시 해야 돼? 아, 이거 장난하나, 이것들이? 아, 한, 분명 한 절반 정도 게이지 채웠는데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고? 아, 아, 다행이다. 그래도. 아, 두 번 만에 되긴 하는데. 아니, 그래도 좀 아쉬운데? 뭔가 손해본 느낌? 자, 어쨌든 잘모노돈 만레벨, 아, 최종 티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십 레벨까지만 해도 얼굴이 거의 그냥 잘목세스급이었는데 만레벨이 되니까 그래도 프테라돈하고 좀 잘 맞았네. 음, 어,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어요. 어, 생긴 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아까 삼십 레벨의 체력이 육천이었지? 자, 그 다음에 만레벨은 과연, 아니, 씨, 사료가 부족하다고? 이야, 씨. 역대급으로 쳐먹는데? 자, 만레벨 달성. 체력이 무려 팔천오백사십칠에 공격력은 이천육백칠십일. 그렇게 막 유돈급으로 막 괴물도 아니고, 글리트로나스 마냥 가성비가 구린 것도 아니고, 에를리포처럼 애매한 것도 아닌, 그냥 딱 무난해요. 괜찮아. 아주 괜찮아요. 잘모노돈 새끼는 생후 육 개월이 지나야 날기 시작합니다. 오래 걸린 이유는 포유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뭐 잘모세스랑 프테라노돈이 재료가 들어갔는데 포유류 디엔에이까지 있어? 좋아하는 먹이는 열매이며 날면서 덤불을 해치고 열매를 따먹는데 선수입니다. 얘는 거의 초식인가 본데 식량을 저장할 수 있는 절벽 위에 둥지를 틉니다. 삼십오 피트. 삼십오 피트가 십 미터 정도라고 하네요. 어. 지금 모드 전투가 있고 혼종 대결전이 있고 토너먼트가 있는데 <gasps> 미쳤는데? 고르고스쿠스 백삼 레벨이 나왔어? 이야.
잘모노돈의 흉포성을 보면은 에를리프보다는 조금 위고 세그노스쿠스와 케라지노보다는 좀 아래네요. 이거는 따로 영상 찍어봐야겠다. 일단 데뷔전은 무난하게 쉬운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어렵다. 두 시간밖에 안 남았네, 심지어. 자, 잘모노돈. 야, 유리한 상성을 받을 시 공격력이 사천까지 올라갑니다. 먼저 잘모노돈 일이공 모션부터 비행하면서 들이박네요. 거의 다 익룡은 모션이 좀 비슷해. 아, 아프지도 않아. 좋아, 좋아. 아, 깨작깨작 공격만 들어온다고? 자, 이번에는 오육공 모션 들어갑니다. 어, 아까랑 똑같아. 일이공 모션이랑 거의 다른 게 없어. 음, 하루종일 때려봐. 피도 안 달아. 아랑곳 하지 않고 사 포인트 충전. 자, 필살기 모션이 중요하죠. 자, 팔십 다이렉트 필살기 들어갑니다. 마구 할퀴기. 와, 육만 딜. 오늘 주인공의 평가. 외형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가면 갈수록 그 디자인은 세련돼져, 세련돼져 가는 것 같고, 색깔이 너무 좀 그 뒤죽박죽 섞여 있어서 그게 조금 걸린 거 빼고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펙 면에서는 흉포성 면으로 봤을 때 비교를 해보자. 흉포성 면에서는 와, 세그노스쿠스보다 아래인데 사천 디엔에이가 더 비싸네. 어, 이거 좀 결점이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케라지노가 사만 팔천인데 잘모노돈은 상위 호환이야. 여기서 또 케라지노는 일 승을 가져갑니다. 잘모노돈이 가성비가 막 좋은 건 아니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하지만 요 알로노그미우스 얘랑 글리트로나스 얘네같이 하이퍼 혼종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확실히 괜찮아요. 특히 글리트로나스보다 상위 호환인데 더 가격이 싸. 이거 얘네들은 가격 측정을 조금 이상하게 해요. 더 좋은 애를 더 그 가격을 저렴하게 해서 선택의 여지가 없게끔 만들어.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나름대로 탱킹이 되는 익룡으로서 그래도 가격값은 한다 라는 정도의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메트리아포돈 같은 경우는 만레벨 찍지 않는 한 체력이 좀 불안불안해요. 이십 레벨, 십 레벨까지는 체력이 불안하기 때문에 잘모노돈 같은 익룡을 하나 구축해 놓으시면은 이제 양서류 상대하기 아주 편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 또 중요한 게 세그노스쿠스한테 일공에 죽지 않는 익룡이 유일하게 생겨났습니다. 원래는 가장 강한 익룡이 메트리아포돈이 동레벨 대 세그노스쿠스한테 일공에 죽고 말거든. 이제는 세그노스쿠스 일공에 버텨낼 수 있는 그 탱커 인형이 하나 나왔다는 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사기혼종 잘모노돈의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해야 할 전투 이벤트랑 리뷰할 공룡들이 되게 많아요. 모사사우루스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보시다시피 디엔에이와 캐시가 남아 돌질 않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저 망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좀 갖고 어 좀 재정비하는 시간 좀 가져야 할 것 같아서 다음에는 토너먼트 전설 추천 공룡 그리고 새로운 모드 전투 이벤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포효테였습니다.
From what I feel inside, there's no more time to hide. Because I
아, 오랜만에 모드 전투를 할 때도 됐지. 안되겠다. 오공 날려야겠어. 아! 안 죽네, 심지어? 오케이. 나이스, 좋아. 이거지. 어, 분열 개좋네.
just take a leap of faith, we'll find a way for you and me. Can't look back and run from what I feel inside. There's no more time to hide. Because I, I feel again, I, I feel again. Oh, now.